안녕, 찌빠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어제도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벌써 금요일이잖아. 왜 이리 시간이 빨리 가는 거지? 아무튼 내일이 토요일이라서 난 기분 좋다. 아, 맞다. 오늘 선생님께서 필통검사 하신다고 하셨지? 자, 가위, 풀, 연필 다섯 자루 지우개. 오케이, 완벽해.
지뽀나, 지뽀야, 어서 와서 아침밥 먹으려. 빨리 먹고 학교 가야지.
네, 엄마, 지금 가요.
으흐흐흐, 오늘부터 제대로 봉구한테 작업을 걸어야겠어. 오늘의 미션은 봉구한테 자꾸 눈에 띄기. 그러려면 지뽀에게 물건을 전해달라고 봉구에게 부탁하는 거지. 오, 그럼 필통에 있는 지우개, 연필, 풀, 저, 가위 뭐 이런 것 좀 빌려볼까나? 하하, 지뽀야 미안하게 됐다. 크. 잠시 후 학교에서. 봉구야, 봉구야. 아, 아니 지뽀는 됐고 여기 가위랑 풀 이거 지뽀가 놓고 갔지 뭐야. 이것 좀 지뽀한테 전해줘. 응, 고마워. 이따 또, 아니 그럼 안녕. 이 교시 끝난 후. 봉구야, 봉구야. 아, 그래, 고마워. 근데 지뽀가 여기 또 지우개를 놓고 갔더라고. 이것도 전달 부탁해. 고마워. 그럼 난 간다. 바이. 삼 교시 끝난 후. 봉구야, 봉구야. 응, 여기 연필 세 자루, 항상 다섯 자루 이상 가지고 다녀야 한다고 들었는데 아마 지금 필통에 두 자루밖에 없을 거야. 부럽게 좀만 기다려. 이 누나가 봉구 너도 잘 챙겨줄 테니. <laughs> 그럼 나 간다. 잘 부탁해. 사 교시 끝난 후. 봉구야, 봉구야.
왜 또 봉구는 자꾸 왜 불러? 내가 뭐 또 놓고 왔나?
아이, 깜짝이야. 야, 놀랬잖아. 흠.
저 정말 내가 기다려줬다고?
응, 나도 기다리고 있었어.
넌 굳이 안 기다려도 됐는데. 아, 여기 수저통 이거 놓고 갔더라.
헐, 말도 안 돼. 내가 이거 분명히 가방에 넣어줬는데. 자꾸 쉬는 시간마다 우리 반에 와서 봉구만 불러댔단 말이야. 언니 혹시 내 물건들 일부러 뺀 다음.
지, 지뽀야, 떡꼬치 열 개? 콜?
오케이, 콜, 크크. 아, 그리고 내일은 준비물이 모양이 다른 나뭇잎 열 장 모아오기야. 내일도 삼 교시 끝나고 봉구한테 전달 부탁해. 아싸, 이제 확실해졌군. 언니는 봉구를 좋아하고 있어. 그렇다면 앞으로 언니를 좀 더 쉽게 부려먹을 수 있겠군. 크크크크크.
학교 끝난 후.
그럼 본격적으로 나 불쌍한 우리 언니와 친절한 봉구를 이어져 볼까나? 봉구야, 봉구야! 얘는 또 뭐야? <laughs> 아니, 봉구랑 할 얘기가 있어서. 뭐야? 너 그럼 지금 봉구 기다리고 있는 거야? 뭐지? 이 묘한 기분은? 호, 혹시 윤영이 지금 봉구한테 꼬리치는 중? 아, 안 되지. 그럼 불쌍한 우리 언니는 어쩌라고. 야! 내가 봉구한테 할 말 있다고 했잖아! 뭐, 뭐? 우, 우리? 그리고 학원이라니? 둘이 같은 학원 다녀? 야, 고윤영, 너 수포자 아니었어. 갑자기 수학학원이라니. 뭐지? 이건 분명 석훈이가 만만치 않으니 봉구한테로 노선을 바꾼 게 틀림없어. 나도 질 수 없지. 아, 그렇구나. 저 혹시 봉구야, 오늘만 수학학원 뒤타임으로 미루면 안 될까? 오늘 언니가 떡꼬치 사준다고 했거든. 같이 가자. 저, 저기 윤영아, 나 지금 너한테 물어본 거 아니거든? 봉구한테 직접 물어본 거야. 그치, 봉구야? 어때? 지금 우리 언니가 기다리고 있는데. 너도 떡꼬치 좋아하잖아. 서, 설마 봉구가 내 말을 거절하진 않겠지?
지, 지금 보, 봉구가 날 거절한 거 맞아? 뭐, 말도 안 돼.
김지뽀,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어? 근데 봉구는 왜 봉구랑 같이 안 오는 거야?
아, 그, 그게 봉구가 오늘부터 수학학원에 다닌대. 내가 그걸 몰랐지 뭐야. 오늘 같이 못 가서 미안하다고 다음에 언니랑 나랑 똑같이 사준다니까. 오늘은 우리끼리만 먹으러 가자.
힝, 급실망. 그, 그래, 그러지 뭐. 그럼 이번 주 토요일에 사달라고 할까?
그, 그럴까? 아, 알겠어. 내가 이따 봉구한테 문자 넣을게. 그 사이 윤영이가 먼저 봉구랑 약속 잡으면 안 될 텐데.
저녁에. 지, 지뽀야, 봉구한테 연락해봤어?
아, 맞다. 내가 깜빡했네. 지금 학원 끝나고 집에 왔겠지? 지금 말해볼게. 에휴, 우리 언니 봉구 좋아하는 거 이제 너무 티났는데.
저, 저기, 그럼 내일 떡꼬치 먹고 새로 나온 만화영화 부리부리 용사 같이 보러 가자고 해보는 건 어때? 내가 티켓 사줄게.
헐, 뭐, 뭐라고? 그 비싼 영화 티켓을 사주겠다고? 아, 알겠어. 내가 봉구를 협박해서라도 꼭 데리고 나올게.
알겠어. 그럼 나 지금 엄마한테 옷 사달라고 질러야지.
에휴, 그럼 지금 봉구한테 전화해봐야겠다. 근데 윤영이랑 먼저 약속이 있을 것 같은 이 불길한 예감은 뭐지? 아, 갑자기 떨려서 안 되겠다. 물 한 잔 마시고 전화해봐야지. 여러분들 잠깐 실시간 끌게요.